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。 반갑다.
와!
반갑군.
어어어 잠시만 잠시만 얘들아 얘들아 잠시만 잠시만 가지마봐 가지마봐. 지금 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나 유튜브를 너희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라는 거잖아. 나에게 딱 구독이라는 기회를 주면 내가 더 잘할게. 진짜 잘할게. 구독해줘. 사랑해.
아리가토요.
얘들아, 우리는 협동심으로 자, 자 포커싱 한다. 원숭이 알겠지? 원숭이 포커싱, 원숭이 포커싱. 그렇지. 이 새끼 뭐, 이 새끼 잡아. 어디 갔어? 야, 야 겐지 잡아. 겐지 잡아. 겐지. 좋았어. 얘들아, 내 앞에 자리야. 내 앞에. 얘들아, 얘들아, 아, 얘들아, 내 앞에, 내 앞에. 야! <laughs> 야, 잠시만. 얘들아, 아니, 자, 아, 얘들아, 나 지금 살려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. 야, 지면 안 돼, 지면 안 돼. 야! <laughs> 야, 이 미친 새끼들아. 아, 야, 이 씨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 기모지?
플레이드 지렸다.
아,
야고르지 때려.
무릉무릉무릉표.
때려봐라 야고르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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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고르지롱. 어, 거점 거점 거점. 내가 내가 갈게.
어이가 없네. 뭔데 이거? 개, 아, 개인전이야? 저, 그렇지. 어떻게 던지는데? 아니 어떻게 던지? 아니 어떻게 우클릭. 아니 어, 어떻게? 뭐야? 뭐야? 이거 뭐야? 이 새끼 뭐야? 아니 아니 뭔? 아! 버르장머리 없는 이 새끼. 일로와 이 새끼야. 일로와 이 새끼야. 그렇지. 야, 이 새끼야. 일로 가 이 새끼야. 뭐 이 새끼야. 너 일로 일로와 이 새끼야. 너. 그렇지. 내 거야. 내 거, 내 거라고. 어디서 내 거를 이 새끼. 다 내 거라고. 야! 야! 얘를 던져주세요. 저 말고요. <laughs> 오케이. 어, <laughs> 어, 내 거지롱. <laughs> 다 가, 이 새끼들아. 어, 어, 야, 한 명, 한 명. 오케이. 다시! 아, 씨발! 자, 다시! 자!
아, 개웃기네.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